미라클 모닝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 날씨가 궁금해집니다. 그래서 폰을 보거나 인터넷을 보거나 텔레비전 날씨 뉴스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거실이나 사무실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헤이 구글, 오늘 날씨.
오늘 풍성로 삼십칠 길 예상 최고기온은 십구 도, 최저기온은 팔 도이며 날씨가 화창하겠습니다. 현재 기온은 십이 도이며 날씨가 화창합니다.
네, 이렇게 조그만 스피커에서 이제 알려줍니다. 집을 나서기 전에 인공지능 로봇 청소기를 작동해 놓고 나가면 자기가 알아서 먼지들을 흡수하고 걸레로 닦고 그리고 조용히 청소가 끝나면 자기가 있던 자리로 돌아가 작동을 멈춥니다. 폰으로 청소가 끝났다는 메시지도 오고요. 어, 폰과 연결하여 텔레비전도 켜고 전기도 작동하고 냉장고에 어떤 식재료가 보충해야 되는지 알려줍니다. 모두 다 인공지능 덕분입니다. 자동차도 그렇습니다. 요즘은 자동차가 옵션으로 안전에 대한 모든 것을 인공지능으로 해놓았습니다. 얼마 전에 타이거 우즈가 탄 차량이 사고가 났지만은 안전하게 그 목숨을 보호했다고 하는 우리나라 차량 지브이 팔십 그것을 시승하고 싶어서 제가 시승 요청을 했고, 어, 성수동에 있는 동보 서비스센터, 현대자동차 동보 서비스센터에서 한 시간 동안 시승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인공지능으로 잘 해놨습니다. 정말 신기했습니다. 지금 나오는 차량들은 아마 이런 모든 기능들이 다 들어가 있을 것입니다. 모두 인공지능 덕분입니다. 이런 것들에 익숙하다 보면은 아날로그 운전을 할 때 정말 불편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니, 아예 운전을 못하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었고요. 주행도 더 긴장해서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인공지능이 모든 것을 덮어버렸습니다. 갑자기 세상이 바뀐 것 같습니다. 많은 것들이 점점 인공지능으로 대체되고 있습니다. 이지성 작가가 쓴 에이트라는 책이 있습니다. 여기 청소년을 위한 에이트라는 책도 있고요. 그리고 그거보다 먼저 나온 책 에이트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부제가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부제가 인공지능에게 대체되지 않는 나를 만드는 법이라고 나옵니다. 여기에 프롤로그에 있는 것을 보니까 스티브 잡스가 이천십일 년 시월 오일 죽기 직전까지 매달린 것이 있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것은 바로 인공지능이었습니다.
이천십 년 사월에, 그러니까 그가 세상을 떠나기 전 바로 전해의 일입니다. 그때 무려 이조 이천육백억 원을 지불하고 한 기업을 인수합니다. 그 기업은 칼로 프로젝트를 추진하는 기업이었는데 그 프로젝트는 이천삼 년 미국 국방부 산하기관인 국방고등연구계획국에서 스탠퍼드 국제연구소와 학습 및 추론 능력은 물론이고 인간과 대화까지 가능한 인공지능 연구와 개발을 목적으로 한 프로젝트였습니다. 그 프로젝트에 무려 삼백여 명의 인공지능 전문가들이 투입되어 가지고 오 년 동안 프로젝트의 한 부분을 떼서 스타트업으로 출범을 시켰는데 그 기업을 인수한 것입니다. 그렇게 하여 직접 아이폰 인공지능 프로젝트를 지휘하여 시리를 개발했습니다. 이 기능입니다. 시리야, 오늘 날씨 좀 알려줄래?
현재 날씨는 흐린 상태이며 기온은 섭씨 십육 도입니다. 이후 대체로 맑음 상태가 오늘 밤부터 예보되어 있습니다. 기온은 십육 도에서 오늘 밤 팔 도까지 내려갈 전망입니다.
시리야, 너 참 똑똑하다.
오, 이런.
시리야, 넌 참 매력적이야.
음, 제가 도울 수 있는 다른 일이 있을까요?
시리, 시리야, 너의 집은 어디니?
저는 캘리포니아에 있는 애플에서 디자인되었습니다.
그렇게 시리가 탑재된 아이폰 포에스가 발표된 다음 날 스티브 잡스는 세상을 떠났습니다. 이제는 거의 많은 제품들에게서 이런 인공지능이 탑재되어 나오고 있습니다. 앞으로 세상은 인공지능이 대세입니다. 이제는 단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에 대해서 말입니다. 인간이 기계에 대체되는 세상이 오고 있다는 것이죠. 로봇이 음식을 나르고요. 로봇이 택배를 합니다. 인공지능의 시대는 이제 사람을 대신하여 하는 것들이 늘어만 가는데, 그러니까 인간은 그 직업을 뺏기게 된다는 거죠. 어떤 직업이 앞으로 인공지능에게 빼앗기게 될까요? 지금까지 우리는 서울에서 대학을 나오거나 뭐 스카이에 들어가면 미래가 보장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단순히 그런 시대는 지나고 있음을 명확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것을 생각해야 합니다. 지금껏 확실했던 방식을 계속 고수할 것인가, 아니면 앞을 내다보고 시대의 흐름을 미리 파악하고 도래할 미래를 위한 인재로 우리 아이들을 준비시킬 것인가 하는 문제입니다. 앞으로 없어질 직업을 목표로 아이들을 뺑뺑이 돌리고 있는 부모는 미래를 내다볼 줄 모르는 부모입니다.
물론 이제 교육의 발전을 생각했을 때 지금껏 해왔던 교육은 기초 단계가 될 것이니까 열심히 하는 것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기초만 한다고 되는 시대는 곧 눈앞에 펼쳐질 미래를 부모가 보지 못하면 우리 다음 세대의 소중한 아이들은 길을 잃게 될 가능성이 크다고 하는 것입니다. 앞으로 변할 미래를 대비해야 하는데 벌써 이미 한참 전부터 실리콘밸리 상위 일 퍼센트는 그런 미래를 대비하고 있었습니다. 리처드 왓슨이라는 분이 있는데 엘빈 토플러나 어, 데니엘 핑크와 함께 세계 삼 대 미래학자로 불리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의 책 인공지능 시대가 두려운 사람들에게 라는 책에서 보면은 일 등석과 특등석에 타고 다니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특등석 라운지를 이용하는 사람은 스마트폰이나 노트북을 붙잡고 일하느라 정신없는 사람들, 그 비즈니스석이나 일 등석 라운지의 사람들과는 다르다는 겁니다. 특등석에 있는 사람들은 조용히 책을 읽거나 사색을 하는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기계처럼 쉬지 않고 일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비즈니스석이나 일 등석에 타고 있는 사람들. 그러나 반대로 인간답게 독서와 사색과 성찰을 하면서 쉬지 않고 자기교육을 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로 그렇게 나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앞으로 이렇게 기계처럼 일만 하는 사람들인 인공지능 시대에 어떤 사람이 될 것인가 하는 문제를 생각해 봐야 할 것입니다. 이지성 작가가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해놨습니다. 자, 이지성 작가가 정리해 놓은 것을 보면은 지금 기계처럼 일하는 사람들은 앞으로 더 나은 기계인 인공지능에게 대체될 것이다. 인간 고유의 활동인 독서, 사색, 성찰 등을 통해서 자신을 새롭게 만들어가고 있는 사람들은 인공지능에 대체되지 않을 것이다. 아마도 인공지능에게 지시를 내리는 존재가 될 것이다. 일 등석보다 높은 등급의 특등석을 이용할 정도의 사람들이라면 국적이 어디든 지배계급에 속할 것이다. 그들은 지금 이 순간에도 인공지능에게 대체되지 않는 나를 만드는 자기교육을 쉬지 않고 하고 있다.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실리콘밸리 상위 일 퍼센트 사람들은 새로운 교육기관을 세웠는데 바로 싱귤래리티 대학교입니다. 이 학교는 이천팔 년도에 구글과 나사의 자금 지원을 받아가지고 설립되었습니다. 이곳에서 인공지능 시대에 맞는 새로운 교육을 받습니다. 일 년 학비가 삼천만 원 정도 되는 비싼 수업료를 내야 합니다. 첫 입학생으로 사십 명을 뽑겠다고 하니까 무려 열세 개 나라에서 일만 이천 명이 지원을 했다고 합니다.
싱귤래리티 대학교는 십억 명의 인류에게 영향을 주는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을 길러내는 교육을 설립 목적으로 삼았습니다. 이 교육은 바로 인공지능 시대의 리더를 길러내기 위한 교육을 하는 것입니다. 이 학교의 설립자들이 말하는 singularity, 특이점이라는 말은 인류의 모든 지능을 합한 것보다 더 높은 지능을 가진 인공지능이 출현하는 때 그 특이점을 singularity가 이천사십오 년에 온다고 내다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싱귤래리티 대학교는 이천사십오 년에 인류를 지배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인공지능이 탄생한다는 것을 전제로 세운 학교이고 그것을 대비할 수 있는 교육을 시키고 있습니다. 이천오십 년경이면 세계 인구가 백억 명을 돌파한다고 유엔에서 말하고 있는데 그렇게 된다면 인공지능이 백억 명을 지배하게 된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싱귤래리티 대학교는 십억 명에게 영향을 줄 수 있는 사람을 길러내는 것을 목적으로 교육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에이트에서, 에이트에서 이지성 작가는 인공지능에게 대체되지 않는 나를 만들어야 하는데 어, 그것을 어떻게 만들며 어떻게 해야 인공지능에게 대체되지 않는 나를 만들 수 있느냐? 그 물음과 함께 에이트, 여덟 가지를 제시합니다. 첫째, 디지털을 차단하라. 잘 들어보세요. 자녀를 둔 학부모님들, 실리콘밸리에는요, 아이티 기기가 없답니다. 아이들에게 핸드폰 자주 일찍 주지 마세요. 교회 와서도 게임하기 바쁩니다. 두 번째, 나만의 평생 유치원을 설립하라. Knowing을 버려라. Being하고 doing하라. 네 번째는 생각의 전환, design thinking하라. 다섯 번째, 인간의 고유의 능력을 일깨우는 무기, 철학하라. 여섯 번째, 바라보고 나누고 융합하라. 일곱 번째, 문화 인류학적 여행을 경험하라. 여덟 번째, 나에서 너로 우리를 보라. 이렇게 여덟 가지입니다. 이렇게 에이트를 이야기하면서 여덟 가지 각 부분에서 강조한 두 가지 능력이 있습니다. 그 능력이 바로 인공지능이 절대로 가질 수 없는 인간 고유의 능력입니다. 하나는 공감 능력입니다. 또 하나는 창조적 상상력입니다. 공감 능력이 무엇입니까? 타인의 생각과 감정을 타인의 입장에서 느끼고 이해할 줄 알고 이를 행동으로 옮기는 능력입니다. 특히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의 처지에서 생각하고 느낄 줄 알고 그들의 고통을 덜어주기 위한 구체적인 행동을 할 줄 아는 능력을 말합니다.
오늘은 그 공감 능력에 대한 이야기만 여러분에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누가복음 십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이 절에 보면은 강도 만난 사람들의 이야기가 있죠. 그런데 그 강도 만난 사람들이 있을 때 지나가던 세 사람의, 세 사람이 취한 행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사장과 레위인과 그리고 사마리아인입니다. 근데 제사장과 레위인은 성경과 또 하나님의 말씀에 관한 일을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강도 만난 사람들을 구해내지 않고 이런저런 핑계로 그냥 지나갑니다. 그러나 여행 중에 있던 사마리아인은 이분은 정말 그냥 지나가도 문제가, 문제를 제기할 수 없는 사람이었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가까이 가서 그를 치료해주고 싸매어주고 그를 치료할 안전한 곳으로 이동하여 돌보아 줍니다. 자기 돈 써가면서 말입니다. 그 사마리아인이 가졌던 것이 바로 공감 능력입니다. 누가복음 십 장 삼십삼 절부터 삼십육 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 말씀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을 하다가 그가 있던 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그에게 가서 기름과 포도즙을 붓고 그의 상처를 싸매며 그를 자기 짐승에 태워 여관으로 데려가 돌보아주고 이튿날 떠날 때에 이 데나리온을 꺼내 주인에게 주며 그에게 이르되 그를 돌보아 주라. 당신이 얼마를 더 쓰든지 내가 다시 올 때에 갚으리라 하였느니라. 이제 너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라고 생각하느냐 하시니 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고통당하고 있는 사람을 그냥 지나칠 수 없어서 그를 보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갖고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즙을 부어 상처를 싸매어 줍니다. 그리고 그를 자기 짐승에 태워가지고 안전한 여관으로 가서 더 돌보아 줍니다. 마음도 쏟아붓고 정성도 쏟아부어 사랑도 쏟아부었고 자기 돈 물질도 쏟아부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뭡니까? 공감 능력입니다. 이 공감 능력은 아무나 가질 수가 없습니다. 이 공감 능력은 인공지능도 따라올 수 없는, 대체할 수 없는 하나님이 주신 고유의 인간의 능력입니다. 이런 능력이 바탕이 될 때 인공지능이 대체될 수 없는, 대체될 수 없는 창조적 상상력, 기존에 있던 것을 새로 만들어내거나 기존에 있던 것에 혁신을 일으키는 능력도 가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애청자 여러분, 저는 우리 교회에서 긴급한 기도 제목, 고통을 당하고 있는 사람들을 위하여 기도 부탁을 올릴 때마다 느끼는 것이 있습니다. 정말 내 일처럼, 내 가족처럼 생각하고 기도하는 우리 성도님들이야말로 인공지능이 대체될 수 없는 능력인 공감 능력을 가진 분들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면서 감동을 받는 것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기도 부탁을 올리면 마치 길을 가다가 강도 만난 자를 위하여 연민의 정을 품고 가까이 가서 치료해 주었던 사마리아인처럼 공감 능력을 발휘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슨 능력이라고요? 공감 능력입니다. 공감 능력. 그 공감 능력은 선한 사마리안이 갖고 있었던 능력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가지고 있었던 능력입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부터 십육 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에게 계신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의 감정을 몸소 느끼지 못하시는 분이 아니요 모든 점에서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셨으되 죄는 없으신 분이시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긍휼을 얻고 필요한 때에 도우시는 은혜를 얻기 위해 은혜의 왕좌로 담대히 갈 것이니라 말씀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연약함의 감정을 몸소 느끼시며 모든 점에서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분, 그러나 죄는 없으신 분, 그 예수님의 공감 능력으로 우리는 매일매일 은혜 속에서 살아갑니다. 그러므로 애청자 여러분, 그렇게 우리를 향하여 필요한 때에 도우시는 은혜를 얻기 위해 은혜의 왕좌로 담대히 나아가십시다. 그리고 인공지능이 대체할 수 없는 그 공감 능력을 가지고 세상을 더 아름답게 만들어 가십시다. 사랑하는 사람들을 향하여, 또 사랑하는 교회 공동체 지체들을 향하여, 나하고는 아무런 상관이 없지만 이 대한민국에 사는 이웃들을 향하여 그렇게 나아가십시다. 여러분의 공감 능력은 인공지능도 따라올 수 없는 엄청난 큰 능력입니다. 오늘도 미라클 모닝입니다.